이 영상에서는 Exness 데모 계좌 개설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Exness 계정이 없다면 영상 설명 아래 링크를 클릭해 Exness 계정 등록 페이지로 이동하세요. 먼저 국가를 선택하고 이메일, 비밀번호, 파트너 코드를 입력하세요. 파트너 코드는 이 영상 설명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파트너 코드는 에프씨 이일구 씨비더블유에스더블유에스에스입니다. 이 코드로 등록하면 이십 퍼센트 수수료 환불을 받을 수 있어요. Exness는 거래자에게 수수료를 환불해주는 기능이 있거든요. 이 코드로 등록하면 이십 퍼센트 환불 설정을 해드릴게요. 그 다음 계속을 클릭하세요. 자, 이제 계정 등록이 완료됐어요. 거래 계정을 선택할 차례예요. 데모 계정이나 실제 계정 중 원하는 걸 고르세요. 여기 플러스 버튼 보이죠? 이걸 눌러 계정을 열 수 있어요. 플러스 누르고 데모 계정을 선택하세요. 그 다음 원하는 계정 유형을 고르면 돼요. 전문가라면 제로 계좌를 추천해요. 아래 계좌들은 프로 트레이더용이에요. 일반 계좌는 보통 사용자에게 좋아요. 이걸 선택하고 계속을 누르세요. 통화는 유에스디로 두고 레버리지는 일 점 이천이나 무제한으로 설정해요. 기본값으로 두어도 돼요. 엠티파이브 계정 이름은 예를 들어 데모 테스트로 지으세요. 그런 다음 계속을 클릭하고 이 데모 계정에 액세스하려면 비밀번호에 대문자, 소문자, 숫자가 포함되어야 하고 비밀번호 생성 시 특수 문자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비밀번호 생성 후 열기를 클릭하면 데모 계정 생성이 완료되었지만 아직 자금이 없습니다. 이제 돈을 입금할 수 있으며 원하는 입금액을 입력하세요. 예를 들어 천 달러를 입금하려면 계속을 클릭하고 오케이를 누르면 이 데모 계정에 천천 달러가 입금되어 이미 백천 달러가 누적되었습니다. 이제 앱에서 바로 거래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 거래는 비트코인인데요. 여기를 눌러서 다른 거래쌍으로 바꿀 수 있어요. 예를 들면 금이나 유에스디 대 금 또는 다른 통화죠.
지금은 금 거래가 열리지 않아서 거래할 수 없어요. 메타트레이더 오에서 거래하고 싶으시면 여기 상세 정보를 눌러 계좌 정보를 확인하세요. 그런 다음 이 설정 측면에는 이 로그인 섹션, 이 서버 및 방금 설정한 비밀번호가 있습니다. 이제 항상 메타챗 파이브이 로그인하도록 안내할 것입니다. 이 에이피피엔 또는 메타트레이더 파이브에서 거래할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 앱스토어 또는 씨에이치플라이로 이동하여 여기에서 메타트레이더 파이브를 다운로드합니다. 나는 그것을 열 것입니다. 그런 다음 당신은 그것을 클릭하여 이 T 계정 또는 오른쪽 상단에 더하기 기호를 추가할 것입니다. 나는 이것의 중간을 클릭하면 이 X 베트남어를 찾을 것입니다. 당신은 이에스엔을 열 것입니다. 여기에서 서버, 여기에서 이 서버를 복사한 다음 여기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클릭. 그런 다음 이제 당신은 계정과 비밀번호가 들어간 다음 이 에스엔에트로 돌아가서 로그인 계정을 가져와 복사한 다음 메타 씨에이치티 파이브로 돌아가서 붙여넣은 다음 붙여넣은 후 방금 로그인한 비밀번호를 다시 입력한 다음 로그인 확인을 클릭하면 성공적으로 로그인한 것입니다. 이것은 내가 입력한 영혼과 같은 금액입니다. 그런 다음 거래하려면 먼저 왼쪽 하단 모서리에 있는 하단을 클릭합니다. 여기를 클릭하고 위에 더하기 기호를 누르세요. 금거래를 원하면 엑스에이유를, 비트코인은 비티씨를 찾으세요. 유에스디티도 있어요. 더하기를 눌러 추가하세요. 아래로 스크롤하면 비티씨와 금이 보일 거예요. 지금은 금 거래가 닫혀 있어요. 비트코인을 클릭하고 새 주문을 누르세요. 또는 차트를 보려면 옆으로 넘기세요.
여기를 눌러 비트코인이나 금으로 바꿀 수 있어요. 비트코인을 선택하면 거래할 수 있어요. 거래 섹션에서 플러스를 누르면 들어갈 수 있어요. 이제 시험 삼아 매수 주문을 넣어 볼게요. 자, 이렇게 거래 주문이 들어갔어요.